함양 명당터를 찾아서, 예. 또 이렇게 병곡면으로 쭉 가다가 또 마을이 하나 보이길래 여러분 쓱 들어와 봤습니다. 명당 마을인지 한번 확인하러 들어와 봤어요. 조그만 마을이네요. 근데 앞에 표지 보니까 여기가 영화 곡성, 예, 곡성 촬영지라고 그러더라고. 곡성이 꼭 곡성에서만 촬영하는 건 아닌가 봐요, 여러분. 자, 여기 또랑이 있는, 예, 또랑이 잘잘잘 흐르는, 예, 조그만 마을입니다. 편안해 보이죠, 여러분? 이건 개울이 또랑이 옆으로 콜콜콜 흐르는 마을이네요. 아, 저거는, 아, 이 좋은 마을에서 저거는 또 빈집이네요. 오, 이거 빈집 된 지 오래됐네. 네, 풀이 이만큼 자란 거 보니까 빈집 된 지 오래됐어. 뭐 저 안쪽도, 예, 집이 몇 채 있는 것 같은데, 예, 제가 또 갈 길이 바쁘니까, 예, 거기까지는 못 가보고, 나그네 한삿갓이시니까, 예, 또 갈 길이 바쁩니다. 또 명당터를 찾아서 돌나무를 이렇게 쭉 해놨네. 예. 저 안에도 집이 많고, 어휴, 나무가 다 죽어가지고 으사산하네. 여기, 여기도 빈집 같은데. 아, 옆으로는 배, 배나무 숲이 이렇게 잘. 여러분 택배도 들어오네, 택배. 예. 여러분 대한통운 택배도 들어와. 마을회관, 마을회관. 예.
동네가 좋습니다. 빈집이 뭐 몇 군데 보이는데 그래도 마을이 조금 죽은 느낌이 안 나. 뭐 빈집이 한두 집 정도 보이네요. 또랑이 이렇게 잘 졌죠. 그리고 명당터를 찾아서 한삿갓 컨텐츠, 오늘 한 1시간 이십여 분 정도 이렇게 걸어왔는데, 아, 여러분 오늘 덥습니다. 예, 삼십 도, 예, 삼십 도, 수건 덮어쓰고, 예, 한삿갓, 예, 명당터를 찾아 나그네 길에 가고 있습니다. 지금 데크를, 이 데크 뭐 쓸데없이 이 데크는 왜 만들어 놨나 모르겠네. 그리고 곡성 영화 촬영지라 만들어 놨나? 지금 마을마다 다 들리고 있어요. 가는 길에 지금 마을마다 다 들리고 있어. 도천마을이라고 써놨네요. 도천마을. 네. 도천마을. 또랑을 끼고 있는 아주 소박하면서 한적한 편안한 조그만 마을이네요. 네. 음, 요 앞에 초입에는 저 빈집이 많네. 폐가가 좀 있고. 야, 여러분 이렇게 좋은 마을도 요즘은 폐가가 이렇게 많습니다. 빈집들이. 다들 뭐 돌아가시고 그러니까, 또 뭐 아무래도 소도시나 시골은 고령화가 되다 보니까 이거 뭐 돌아가시고 이러면 자손들은 도시 생활 하는데, 예, 뭐 귀촌할 수가 없죠. 음, 여기 나와 있네. 예. 병곡면 도천마을. 예. 아, 여기가 현유치고, 어, 앞에 영상 보여줬던 곳이, 예, 마을이 곡성 촬영지. 예. 여기가 곡성 촬영지야.
근데 영화 곡성이면 곡성에서 찍어야지 말이야. 왜 함양까지 와서 저 곡성으로 구라치고 찍는 거예요? 티비에 나오는 것들은 진실이 없어, 진실이. 어디로 가볼까? 대나무 그 중천 생활 요시마 요게. 아무튼 뭐, 뭐 내가 보면 아나. 그냥 있, 있는 거니까 보는 거야. 뭐 보면 알아. 그냥 가는 거야. 나그네가 그냥 김삿갓은 한삿갓은 그냥 가는 거야. 마수구야. 마음 가는 대로, 느낌 가는 대로 걷는 거야. 뭐 저거 쳐다보면 뭐 알아 내가. 남자는 마수구야. 아무튼 뭐 이 길로 쭉 가면 병곡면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안 나와도 상관없고, 그래봐야 대한민국이지 뭐. 어딜 가든 뭔 상관이야. 그냥 걷는 거지. 어, 도천, 가천. 에휴, 뭐 보면 뭐예요? 보면 안 와. 걷는 거지. 어, 이 길 이쁘네. 한삿갓 로드길. 한삿갓 로드. 어, 느낌 있네. 자, 좋은 데 나오면, 예, 또 찍어 드릴게요.